자, 팔 운동 이 탄이에요. 그리고 이제 삼두인데 사람은 이제 팔 두께는 여기 삼두가 더 중요하거든. 여기가 더 두껍잖아, 팔에서. 여기 뭐 조그만하고 여기 이만하잖아. 삼두 운동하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해서 요, 이렇게 하거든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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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덤벨 kickback이라고. 근데 요거는 사실 조금 어려운 운동이에요. 여기 몸통 이거 잡아주기도 어렵고 이게 자극 주기가 이게 쉽지가 않아. 그래서 우리가 헬스장 가면은 그 케이블 이렇게 당겨가지고 팔 이렇게 짜주는 거, 요, 요거 엄청 많이 하잖아요. 케이블 요거. 아니면 케이블 잡고 팔 돌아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짜주는 거. 근데 삼두 운동은 원래 근본이 덤벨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의자에 앉아가지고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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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덤벨 올리는 거 있잖아요. 요거. 그냥 요게, 요게 최고야 그냥 요거. 어, 요게 쉽고 조, 이거 좋아. 이렇게 두 손으로 하다가 힘 빠지면은 한 손으로 해. 한 손. 한 손으로 하다가 또 힘 빠지면은 요 손으로 들어줘. 내려오는 거 혼자 내려오게 하고 <laughs> 들어줘. 이게 이거 끝까지 털어주는 거야. 여, 여기까지 계속 하면은 이제 막 팔이 찢어지고 막 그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요 팔은 조금 끝까지 털어줘야 돼요. 이게 막 찢어지는 것 같아도 어, 그 고통을 좀 즐겨. 팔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 하기 싫어도 어떡할 거예요. 이제 여름인데 이거 해야지 뭐. 혼자 여름에도 패딩 입고 다닐 거예요?